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부동산 이야기가 아니라 습진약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웬 갑자기 습진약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부동산 공부를 하든 뭘 하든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리고 제가 습진에 대해서, 무좀에 대해서 너무 오랫동안 시달려 왔기 때문에 어제 제가 피부과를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좀 약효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습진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부동산 이야기가 아니라 습진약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영상을 검색을 통해서 습진약이나 뭐 무좀약 검색하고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분들은 이 채널 자체가 부동산 <laughs> 채널이다 보니까 조금 의아할 수도 있는데요. 뭐 습진약 보러 왔다가 부동산 공부해가지고 재테크 공부해가지고 부자가 되면 좋겠죠. 제가 왜 습진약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냐면 말이죠. 제가 모두 뭐 의학업계에 근무한 사람도 아니고 부동산 뭐 이게 채널인데, 제가 습진에 대해서 너무 오랫동안 고통을 당해왔고, 그다음에 무좀도 거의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 가서 다 무좀을 걸려오잖아요. 근데 이게 다 치료가 잘 안 되고 치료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대부분 중도에 좀 포기하다 보니까 무좀을 좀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발톱 무좀이라든가 발등 주변을 통해서 점점점 심해지시는 분들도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름대로 무좀 전문가, 습진 전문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처럼 오랫동안 오랜 기간 습진이나 무좀을 달고 다닌 사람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대부분 남성들은 습진을 아마 달고 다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뭐 깨끗한 발, 깨끗한 손을 보면 많이 좀 부럽더라고요. 제가 뭐 7년, 10년, 20년 과정 중에 피부과를 안 다녀본 건 아니거든요. 뭐 피부과도 다녀보고 이비인후과도 다녀보고 피부 질환에 관련해서 약 처방도 많이 보고 먹어보는 약도 많이 보고 그런데도 치료가 안 됐어요. 그래서 거의 반포기 상태에 있었고 피부과에 대한 불신이 좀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막 지식인에다가 피부과 관련해서 질문도 해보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좀 잘 치료할 수 있는 병원 소개 좀 시켜달라 뭐 이렇게 막 글도 올리고 했는데, 그리고 피부과에 대한 불신의 글도 많이 올리고 해가지고 이 무좀하고 습진을 치료해보려고 엄청나게 고생을 했죠. 근데 결국은 못 고쳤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점점 겨울이 되고 건조해지면 이제 피부가 쩍쩍 갈라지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었고, 뭐 글씨를 쓰거나 여러 가지 업무를 보는 데 있어서도 이 습진 때문에 너무너무나 고생이 좀 많았어요. 그리고 이 습진이 전염성이 있어가지고 각질이라든가 이런 균이 뭐 종아리라든가 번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날씨가 건조해지다 보니까 피부 각질이 이제 마르면서 껍질이 막 벗겨진다든가 쩍쩍 갈라지죠. 제가 이 사진을 제가 가장 심했을 때 그 사진을 한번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증상을 한번 보시면 저랑 비슷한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도대체 이 습진, 잘 낫지도 않는 습진, 병원에 다니기는 하지만 잘 낫지도 않는 습진, 무좀 그런 것 때문에 소금을 발라보기도 하고 민간요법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지만 결국은 치료를 못하고 자포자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가려움과 그 계절만 바뀔 때마다 그 각질이라든가 간지러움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 심지어는 업무 효율까지 저하시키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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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다니면서도 빨리 고치고 싶은 그런 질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좀약, 그 다음에 그 습진약을 한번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요, 이 약이에요, 이 약. 예, 이게 디푸코라는 연고입니다. 디푸코. 제가 수많은 습진약을 좀 발라봤는데 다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 영상 왼쪽에 올려 보면은 제가 가장 습진으로 고통받았을 때 막 살이 쩍쩍 갈라지고 거의 글씨를 쓸 수 없는 상태까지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이 약을 바르고 나서 좀 차도를 봤다. 제가 이 약을 처방받게 된 이유는요, 제가 결국은 참다 참다 못해 여러 가지 피부과를 검색을 했고 그 중에 좀 피부 전문의로 오랫동안 의사생활을 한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병원을 찾아갔죠. 그래가지고 제가 상담을 했는데 제가 의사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한번 이번에는 꼭 이 피부 질환을 한번 고쳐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조건을 내걸었어요. 제 몸이 약간 간이나 여러 장기에 피해가 있어도 좋으니까 이 대한민국에서 출시된 습진약, 그 다음에 발톱 무좀이라든가 무좀약 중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최고로 강력한 약을 처방해 달라고 했어요. 제가 어떻게 해도 상관없으니까 피부 습진하고 무좀에 가장 최고로 강하게 생산된 약을 전문 의약품을 처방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고, 저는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고 몸에 해로운 건 안 먹을 테니까 간 기능에 부담된다 이런 게 걱정하지 마시고 가장 대한민국의 최고로 센 습진약 처방해달라니까 이걸 해줬어요. 이거 디푸코라는 연고를 습진약으로 처방을 해줬습니다. 현재 이 사진에 있었던 각질은 지금 현재 많이 나섰죠. 여기는 거의 치료가 됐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오른손가락이거든요. 현재 이 관절 부분에 약간 각질이 있긴 한데 거의 다 치료가 된 상태입니다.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보이네요. 그 쩍쩍 갈라졌던 그 피부가 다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좀 같은 경우도 최고로 센 연고약, 최고로 강한 먹는 약을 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처방을 해주셨어요. 센토스 크림이라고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센토스 크림을 저한테 처방을 해줬다. 그래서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센 처방약, 바르는 연고를 저한테 처방을 해줬습니다. 그게 바로 이 센토스 연고하고 습진약은 바로 이 디푸코 연고였다. 그리고 먹는 약은 뭐였냐면 보면 스포넥스 캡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떤 약이었는지는 제가 왼쪽에 올려줄 테니까 습진이라고 그 다음에 무좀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피부과에 가셔가지고 이 디푸코 연고하고 그 다음에 이 센토스 연고를 처방해달라 하시라. 제가 이것을 처방받게 된 것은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무좀 연고, 습진 연고를 처방해달라고 하니까 이걸 해주셨어요. 대신 술 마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먹는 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먹는 약은 제가 올려드리겠지만 먹는 약은 스포넥스 캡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포넥스 캡슐, 항진균제로 되어 있고요. 하루에 2번 먹는 겁니다. 자, 대한민국 최초로 운전하면서 습진약, 무좀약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습진이나 무좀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 하실 줄 제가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본 겁니다. 의사 선생님한테 가장 강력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습진약 달라, 피부 습진제 약을 달라고 하니까 이게 처방을 해줬습니다. 자, 한번 습진이나 무좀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뭐 소금물에 담근다든가 어떤 민간요법 사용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이 스포넥스 캡슐 같은 경우는 무좀약인데요. 발톱 무좀에는 바르는 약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선생님 말로는 바르는 약은 하나도 효과가 없고 먹는 약만 발톱 무좀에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약을 일주일 동안 독하니까 간에 부담이 되니까 먹고 3주 정도 쉬고 또 일주일 먹고 3주 정도 쉬고 이런 식으로 투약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발톱 무좀도 호전이 있어요. 뭐 운전하다 보니까 발톱을 보여주지는 못할 것 같고 좀 심했었는데 좀 많이 좀 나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습진은 눈에 띄게 좋아졌다. 7년 8년 동안 너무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악수를 하거나 글씨를 쓰거나 여러가지 대외적으로 사람을 만났을 때 상당히 좀 힘들었었는데, 이게 어떤 의사들은 몸의 생체 리듬이라든가 바이오 리듬, 몸의 균형이 깨져가지고 몸의 균이, 몸의 그 몸속에 있는 균이 밖 피부로 노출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약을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치료를 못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이게 단순한 게 피부 습진이었다. 그런데 다른 병원에서는 고만고만한 독하지 않는 약을 처방해 주니까 치료가 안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몸에 독하니까 몸에 안 좋잖아요. 이 습진약이라든가 무좀약은요, 몸에 안 좋아요. 안 좋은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뭐 심장병이라든가 혈관 질환에도 안 좋고 그 성기능 뭐 이런 거에도 안 좋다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대부분 독한 약을 안 쓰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치료가 안 되고 계속 장기간 습진과 무좀을 계속 달고 다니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결국은 <laughs> 상관없으니까 가장 독한 약, 제일 센 약을 달라고 하니까 제가 약국에 물어봤어요. 이 약이 얼마 정도 센 거냐. 그러니까 센 약 맞대. <laughs> 그래서 몸에는 좀 안 좋으니까 발톱 무좀이나 무좀약에는 이 먹는 약, 먹는 거 준수를 하고, 그리고 왜 밥 먹고 약을 먹어야 되느냐 이렇게 제가 또 물어보니까 그 피부과 선생님이 식사를 하고 밥을 먹을 때 영양소가 흡수됐는데 그 약도 흡수가 좀 더 빨라진다. 빈속에 먹는 것보다. 그래서 밥 먹고 나서 30분 후에 먹어라. 이런 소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다 일리가 있었다. 식후 30분 이것이 틀렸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그게 정착될 수 있었던 것은 많은 연구 결과와 검증을 통해서 식후 30분 먹어라 이렇게 말이 나온 것 같아요. 괜히 그렇게 뭐 약국 장사하려고 의약업계 장사하려고 그렇게 만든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습진이나 무좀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제가 운전하면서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오늘 부동산 이야기는 아니고 습진약, 무좀약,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은 계속 찾아다녔을 거예요. 도대체 습진, 무좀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너무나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셨을 텐데요. 결론은 이 약을 제가 디프코, 저 이 약, 약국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센토스 크림입니다. 디프코 연고랑 센토스 크림이고, 먹는 약은 제가 왼쪽에 이름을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는 방식 지키고 꾸준하게 치료될 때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요. 제가 보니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서서히 없어지더니 갑자기 사라지기 시작하더라. 치료가 되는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습진약 보러 오셨다가 부동산 공부도 하시고 재테크 공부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aughs> 습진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 이 약 바르기 싫으면 피부과 가가지고 전 세계에서 가장 센 약을 처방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냥 이런 확실한 의사표현을 하지 않으니까 의사들이 그냥 고만고만한 약 처방을 하다 보니까 치료기간이 장기화되고 효과가 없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가장 센 약을 발라라. 그리고 빨리 치료를 끝내라. 그게 낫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